오일가스 프로젝트 수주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알제리와 스페인 간 천연가스 수송 파이프라인 확장 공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젝트명은 Medgaz Expansion Project입니다. 메드가즈는 지중해 해저를 통해서 알제리와 스페인을 연결하는 천연가스 수송 파이프라인의 이름입니다. 운영사의 이름도 메드가즈입니다. 2019년 10월 Arkad와 ABB 컨소시엄이 6,500만 달러의 EPC로 수주하였습니다. Arkad는 사우디의 에너지 그룹이며 ABB는 스위스를 기반으로 한 다국적 기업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지중해 해저 파이프라인 210km를 신규로 설치하는 공사입니다. 기존에 24인치 파이프라인이 설치되어 있는 것에 24인치 파이프라인을 추가하는 공사입니다. 이 공사가 완공되면 가스의 운송 능력이 현재 1일 800만 입방미터에서 9,800만 입방미터로 증가됩니다. 그러면 메드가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알제리의 하시 알메르 유전에서 생산되는 천연가스를 유럽으로 수출하기 위해서 지중해를 경유하는 해저 파이프라인이 절실하게 필요하였습니다. 2001년 Medgaz 파이프라인 컴퍼니가 설립되어 이 프로젝트를 추진하였으며 결국 2008년부터 공사가 시작되어 3년 후인 2011년 3월 상업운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메드가즈의 투자회사는 알제리의 소나트락 43%, 스페인의 셉사 24%, 스페인의 엔데사 15%입니다. 이 파이프라인은 알제리 하시 알메르 유전에서 시작되어 알제리 베니사프 항구까지 육상으로 파이프라인이 건설되었고, 베니사프 항구에서 스페인의 알메리아까지는 지중해 해저 파이프라인으로 건설되었습니다. 알제리 육상 파이프라인은 28인치이며 547km에 달하며 해저 파이프라인은 24인치이며 210km에 달합니다. 그 당시 건설비는 총 9억 유로가 투자되었다고 합니다. 이태리 사이펨이 공사를 수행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의 Medgaz 확장 공사는 해저 파이프라인 구간에 24인치 파이프를 설치하는 공사입니다. 유튜브의 재생 목록 탭에 EPC 회사와 나라별로 동영상을 분류하여 찾기 쉽도록 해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